어, 이번 달부터는 어, 선교의 헌신 예배를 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주제로 계속 어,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어, 많은 신자들이 어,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면 어, 이 많은 신자들이 삶의 현장에서 기도 응답을 어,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영적 힘을 사실은 어, 못 얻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당연히 되어지는 것이 안 되어지는 것이 신앙생활에 어, 누림이 없습니다. 마치 어, 어떻게 살아가는가 하면 불신자하고 그좀 비슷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짐을 늘 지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어, 왜 이렇게 되어 있는가 하면 어, 출발이 틀려서 그렇습니다. 어, 삶의 시작이 임마누엘에서 시작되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어지다 보니까 늘 자기의 어떤 동기, 자기의 기준, 어떤 응답의 틀을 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대로 안 되어지면 응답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낙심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늘 나 중심, 물질 중심, 이 성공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 오늘부터는 정말로 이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사실 모든 축복을 다 받은 것이지요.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지금 누가 나와 함께 하시느냐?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거든요. 그래서 신자는요, 이것을 늘 확인하고 이걸 누려야 됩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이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의 정의는 하나님 주신 이 모든 축복, 이것을 늘 확인하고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확인하고 누립니까? 그것이 바로 기도지요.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하여서 이것을 확인하고 누리는데, 어, 그러면 우리가 이 모든 축복을 누구를 통해서 확인하고 누리느냐? 그것이 바로 선지자 되시고 제사장 되시고 왕이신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이것을 우리가 늘 확인하고 누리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 모든 축복을 누리는 비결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가 아니고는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그리스도가 아니고는요, 현장에 있는 흑암 세력이 무너지지 않고요, 성령이 역사하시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시는 이름도 그리스도고 사단이 무너지는 이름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비밀이라 그랬어요. 요즘은 어떻게 메시지가 나옵니까? 보좌의 축복을 누려라, 시공간 초월의 축복을 누려라, 이삼칠 빛의 축복을 누려라. 그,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그리스도를 누리라는 것이거든. 그 말이 바뀌었다는 것이지 본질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기도를 통해서 이 그리스도를 누리면요, 신앙생활은 너무너무 쉽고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 그리스도를 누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이걸 잘 알아야 되겠죠. 먼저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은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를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런 성경 구절은 잘 정리해가지고 늘 묵상해야 돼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다시 말해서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누립니까? 말씀 붙잡고 기도한다는 것이죠. 이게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누리는 비밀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주님은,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시라, 이런 고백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어디서 발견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하지요. 이게 말씀 속에서 발견되어져야 돼요.
대부분 신자들은 왜 삶의 현장 속에서 응답을 못 받습니까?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이 그리스도를 어디서 발견하려고 하는가 하면 환경에서, 문제 속에서 발견해서 그래요. 물론 환경과 문제 속에는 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답을 우리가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답. 문제는 답이 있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신자들이 어떻게 발견하는가 하면 내가 원하는 답을 발견하려고 하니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하나님은 문제를 통해서 내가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자꾸 그 문제 해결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답을 내려고 하니까 이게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문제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답, 그러려 그러면요, 말씀을 우리가 잘 봐야 되지요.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깨닫게 하신다 했잖아요. 오늘 본문 보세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누가 우리로 하여금 이 환경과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답을 발견하도록 깨우쳐 주십니까? 성령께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탁 당했을 때는요, 낙심하지 말고 말씀 붙잡고 기도해 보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 말씀 탁 붙잡고 어, 성령께서 이 시간 저에게 이 문제 앞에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실 것을 깨닫게 하는 그런 은혜를 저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다 기도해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나에게 왕이 되시는지, 답이 되시는지 분명히 하나님께서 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축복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되느냐? 염려할 것이 없지요. 말씀대로 되어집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완전하게 하는 것이라. 그리고 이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율점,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룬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는 이 말씀대로 되어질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굳게 붙잡으셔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왜 이것이 힘드는가 하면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의 역사지요. 사단의 일이 무엇입니까?
사단은 우리에게 문제를 주어서 넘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 본질은 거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못 듣도록, 말씀을 못 믿도록, 말씀이 생각나지 않도록 문제만 생각나게 하고 문제만 바라보고 거기에 빠지게 만들지, 결국은 여기에서 사단의 목적은, 목적은 말씀을 못 듣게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속으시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이 들려진다. 이거는요, 축복 중의 축복인 것입니다. 이게 어, 교회에 이렇게 주일날 다 나와서 다 같이 예배를 드리지만은 말씀이 안 들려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귀는 있으니까 소리는 들리는데 그것이 마음에 담겨지지가 않죠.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요, 여러분들 휴대폰을 있잖아요. 차에다 다 넣어 놓으시고 그냥 올라오세요. 거기 있으면 자꾸 들여다보거든요. 어, 무엇을 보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될 수 있으면 주일날은 휴대폰을 딱 끄고 아예 차에 넣어놓고 오셔가지고 말씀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당할 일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은 다 알고 예배해 놓으셨어요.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살릴 전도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면요, 답을 얻으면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가 되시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리고 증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요, 신앙생활이 얼마나 쉽고 즐겁겠습니까? 복음이 단순한 복음이 아니라 나의 복음, 내가 늘 체험하고 누리는 이 복음, 그 복음을 우리가 가져야만이 신앙생활이 쉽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예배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이게 선지자 되시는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를 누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할 것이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이 말씀 뭐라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를 누리느냐? 예배를 통하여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 그러면 예배 시간은 어떤 시간이냐? 최고로 그리스도를 누리는 시간이 언제냐? 바로 예배 시간입니다. 다시 말해서 최고로 임마누엘을 누리는 시간이 그 시간이 언제냐? 그것이 바로 예배 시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행위가 무엇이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승리한 인물들은요, 다 이 비밀이 있었어요. 예배에 승리하는 그 비밀이 있었다니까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보면 가는 곳마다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단을 쌓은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했단 말이죠. 그리고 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이유를 알아야 되겠지요. 얼마나 우리가 바쁩니까? 또 할 일이 많습니까? 그 바쁜데 우리가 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여러분들 영적인 눈을 뜨고 가만히 보세요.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성경은 이것을 한마디로 광야 같은 세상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광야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길도 없지요. 거기는 물도 없지요. 거기는 인간의 힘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광야로는요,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이 세상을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그러면요, 정말로 너무나 고통스럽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 갈 때 뭘 중심으로 살아갔느냐? 성막 중심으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성막 중심으로 살아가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케 하셨단 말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광야 같은 세상에 영적인 눈을 뜨고 보면 누가 우리를 공격하고 있느냐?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거든요. 그 사단 눈이 안 보여요. 사단은요, 모든 문제를 통하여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사단은요, 모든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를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눈이 열리지 않으면요, 진짜 싸워야 될 대상은 사단인데 사람하고 싸우게 되고요, 문제 앞에서 낙심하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언제 우리에게 주어지느냐? 예배를 통하여서. 그래서 예배 드리는 이 시간은요, 우리가 하늘로부터 오는 샘을 얻는 시간이란 말이지요. 오늘 분명히 나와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옛날에는요, 그리스도의 보혈의 이 소나 양의 피가 없으면요, 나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이름을 가지고 언제든지 우리가 은혜 앞에, 은혜 보좌 앞에 나올 수 있거든요. 이 예배가 바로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비결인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겠습니까? 저도 필요하고 여러분들도 필요합니다. 그렇지요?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우리가 입으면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요 너무나 즐겁고요, 내가 이 은혜를 입으면요 모든 사람은 다 축복의 문입니다. 근데 내가 은혜를 못 받아보세요. 모든 사람은 다 무엇입니까? 나의 적이 되는 거예요. 성도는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를 누리는 이 비밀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예배를 드립니까? 바로 언약을 잡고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이 언약. 그래서 여러분들이 광야길 가는 동안에요, 돈의 힘을 의지할 것 같으면요 반드시 실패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광야길 가는 동안에 사람을 의지하거나 명예를 의지하거나 권력을 의지하면요, 그 사람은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호와를 의지한다 그러면 승리할 수밖에 없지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로부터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의 이 언약을 붙잡고 예배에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러면 이 왕 되신 그리스도는 어떻게 누리느냐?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이죠. 이 성경 구절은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죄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권세를 사용함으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전도를 함으로 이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 보면 마귀는 죄 짓는다 그랬는데 죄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잘 나와 있지요. 불신자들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는 것이 죄입니다. 그런데 신자들의 죄는 무엇이냐? 말씀을 안 믿는 것이 죄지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데 그걸 안 믿고 염려하는 게 그게 바로 죄란 말이죠. 그래서 불신자들은 죄 때문에 멸망받지만은 우리는 이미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받았기 때문에 멸망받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못 누리는 것이죠. 우리가 불신앙하면 할수록요, 이 땅에서 신앙생활의 이, 이 과정이요 너무나 힘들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왕 되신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불상이 올 때마다 사정없이 그냥 마귀를 결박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그러면 누리느냐? 선포하면 돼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만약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염려가 왔다 그러면요, 바로 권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염려를 주는 이 흑암의 세력은 이 시간 떠나고 떠나갈지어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람 사이에 갈등이 왔다 그러면 바로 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를 통하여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못 누리게 하고 갈등하게 하는 이 흑암 세력은 이 시간 결박되고 떠나갈지어다. 여러분들이 문제 앞에서, 질병 앞에서 너무나 어렵습니까? 그 마음을 누가 주시는, 누가 주느냐? 사단이 준 거거든요. 사정없이 그냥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임마누엘의 축복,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 그 힘이요, 내 마음에 샘솟듯이 솟아나는 거예요. 그러면요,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은혜 못 받으면 세상이 막 골리앗같이 보이는데 내가 은혜 받아보세요. 그러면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크게 보이고 세상 문제는요, 조그마하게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승리할 수밖에 없지요. 근데 이제 안타까운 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한 번도 사용 안 하거든요. 주님이 사용하라고 주었는데 다 받았지요. 그리스도 이름 사용하면 되는데 아, 이걸 사용을 안 한다니까요. 사용을 안 하고 늘 사단에게 쏘아가지고 염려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러니까 막 사단이 뒤에서 막 웃고 앉았잖아요. 그거 보면 막 열받는 거지. 여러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이요, 하나님의 비밀인데 이 간단한 걸 오늘부터 당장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요, 그 마음에 막 엉어리졌던 것들이요, 싹 눈 녹듯이 싹 녹아지면서요, 하나님 주신 그 힘이 있으면요, 막 그때부터 사람이 다시 예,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가 그 맛을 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걸 누릴 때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지요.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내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이미 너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 왕되신 그리스도를 사용할 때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래서 문제 해결의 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 돼요. 여러분들 사업의 경제의 축복 어떻게 누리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된다니까요. 제가 중국에서 한 번은 전도신학원에서 강의를 하는데 어떤 그 집사님이 다 마치고 나서 저한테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자기가 답을 얻었다는 거예요. 무슨 답을 얻었냐 물어보니까 자기 친구 한 사람이 계속 사업에 실패를 한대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이 삼중주를 이야기하면서 많은 신자들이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는 잘 아는데 왕 되신 그리스도는 잘 모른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친구가 왜 사업에 망하는지, 아, 이 왕 되신 그리스도를 못 누려서 그렇구나. 그 답을 얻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권세를 사용하면요, 여러분들 가정에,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여러분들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그러면요, 흑암이 떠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흑암이 떠나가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문제가 해결되어진단 말이죠. 요 영적인 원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내년부터 좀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이걸 전도를 통해서 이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 메시지도 잘 전략되어야 정리되어야 되겠지만은 전도에 대해서 정리가 잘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전도의 오 단계, 요 전략대로 내년에 이제 한번 우리가 응답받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차근차근 어, 메시지가 나갈 것 같은데, 제일 먼저는요, 전체를 보는 단계예요. 그러니까 어, 나와 관계되는 친구들, 아니면 나와 관계되는 친척들, 그 명단을 다 적어놓고 적어도 저 사람들에게 한 번은 복음을 전하겠다. 그러니까 내년 일 년 동안 적어도 내 친구들에게는 한 번은 복음을 전하겠다. 그게 일 단계입니다. 그러면요, 그때 많은 간증거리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게 정말 우리가 이 전도의 방향을 맞춰서요, 우리가 이 기도를 하게 되어지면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때 정말로 흑암이 떠나가면서 생명의 역사가 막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신앙생활이 누림 중에 누림이 무엇이냐? 전도입니다. 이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면요, 국가가 우선적으로 모든 걸 다 제공합니다. 이유를 안 물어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전쟁을 할 때는 이미 승리한 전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낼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전쟁하지 않는데 뭐 군수물, 군수물자 보낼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으로 지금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가 전쟁하지 않으면 누가 저 사람들 살려냅니까? 이제 우리 트리니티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실질적으로 이 신앙생활 이 맛을 봐야 되는데, 물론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누려야 되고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누려야 되고, 그런데 우리가 왕 되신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이제는 전도 단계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이런 생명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서 이것을 증거하는 저희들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되어지면 그리스도를 누리면요, 증거들이 나타나는데 어떤 증거가 옵니까? 첫째는요, 속지 않게 됩니다.
그 옛날에는 잘 속았는데 이제는요, 사단에게 더 이상 안 속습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들켜버리거든요. 이 사단이 딱 들켜버리면 떠나갑니다. 아, 지금 나에게 염려를 주고 나에게 이, 그, 불안을 주는 것은 이게 사단의 역사구나. 여러분들이 딱 깨닫는 순간 벌써 사단이 긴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바로 여러분들이 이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는 어, 이걸 누리면요, 첫째로 내 삶 속에서 속지 않습니다. 늘 어, 그리스도가 선포되어지기 때문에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은 흑암이 무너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는 증인되어지는 그런 증거들이 나오고 그 결과로 전도의 문이 열려지는 거죠. 그래서 어, 전도의 문을 놓고 기도하면요, 나머지는 통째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도의 삶을 사는데 삼오늘이 이 키거든요. 그래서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먼저 어, 오늘의 전도를 먼저 딱 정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만나야 될 사람도 있고 가야 될 곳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내가 이 만날 사람들 또 이 전도대상자를 놓고 늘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오늘의 말씀을 찾기가 너무 쉬워요. 강단 말씀 중에서 아, 저 사람에게 필요한 말씀이 뭘까 딱 보면요, 쉽게 딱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되어지는 것이 기도잖아요. 왜냐하면 영적인 전쟁이니까 하나님 오늘 저 사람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전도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시고 또 복음을 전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오늘도 생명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거 기도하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요, 이제 이것이 감당이잖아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증거거리가 계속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증거거리가. 그래서 우리가 전도의 방향 맞추면요, 간증거리가 없어요. 원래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신 거, 지금까지 해오신 거 해보세요. 왜 간증거리가 없었는가? 그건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여기에 방향을 안 맞춰서 그래요. 여기에. 근데 전도의 방향을 맞춰서 말씀을 듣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요, 계속 간증거리가 나옵니다. 어떤 분들은 일주일 동안 전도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말도 못, 말도 한번 뻗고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부담이 되니까 거의 간증인 것입니다. 아, 내가 사실은 우리 친구들 놓고 기도해가지고 이번 주에 만났는데 말도 진짜 못 꺼내겠더라. 그게 이제 간증이란 말이죠. 그럼 다른 사람도 나도 그렇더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어느 날 이제 문이 열리고 그것이 계속 발전되어진단 말이죠. 그러면요, 신앙생활의 이 어, 누림, 이것이요, 사실적으로 나에게 와닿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정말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 이, 축, 이 어, 생명 살리는 이 일, 빈 곳 살리는 이 일에 우리가 이제는 어, 살아있는 간증으로, 증인으로서 세워지는 이런 축복들이 모든 헌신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을 줄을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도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선지자 되시고 제사장 되시고 왕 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사실적으로 확인하고 누릴 때에 오늘도 우리가 그 증인으로 설 수 있사오니 주여 이 시간 우리의 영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서론의, 서론 인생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이제는 저 빈 곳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이 생명 살리는 이 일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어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이 전도 안에 모든 것이 감춰져 있음을 발견하고 간증하는 성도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늘 승리하는 성도들에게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